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범정부 협의체가 구성돼 군공항 이전 논의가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. 국무총리실 주관 범정부협의체는 막대한 재원과 지원을 필요로 하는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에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 국가안보와 직결된 국가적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구성됐습니다. 범정부협의체는 국방부와 국토교통부, 광주시 및 전라남도 등이 참여한 가운데 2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첫 회의를 열어 광주 군공항 이전 진행 상황과 쟁점 등을 검토했습니다.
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조치들이 있다면, 그리고 그런 노력을 하면 이 문제가 잘 해결될 가능성이 있다면 중앙정부로서는 여러 가지 방안을 만들어 보자.
앞으로 기획재정부나 행정안전부 등 추가 예산 확보, 지자체 간 합의를 위한 정부 부처들의 참여가 예상되면서 수년째 정체돼 있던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기 위해서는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광주 전남의 공감대 형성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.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